여러분, 경제학에서 <clears throat> The peak end rule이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볼수록 우리 회사 차장님 닮았다고? 차장님이 잘생겼어요. Peak end rule 들어보셨어요? Peak end rule. 여긴 짧게 드릴게요. 짧게. 이 경제학에 있는 단어입니다. <clears throat> Peak end rule. 이거 우리나라 말로 뭘까 이거? 비슷한 단어 있어 우리나라 말로. Pick and roll은 그 pick and roll이 아니죠. Pick and roll 우리 농구 많이 하는 <laughs> pick and roll은 pick and roll이 아닙니다. 경제학에서 있는 단어예요. 여러분들 실생활에서도 상당히 많이 쓸 수 있어요. 상당히. 이게 뭐냐 하면은 사람들은 무언가를 기억할 때 how to be memorable이잖아요. 사람들은 무언가를 기억할 때 피크와 end의 중간값을 기억한다는 겁니다. Satisfaction, 만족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그림이 그릴 수 있나? 예를 들면은 이렇게 가는 게 있잖아요. 그럼 피크점이 여기 이쯤에서 시작한다고 봅시다. 피크점이 별로 없잖아. 높이가 여기야. 끝난 게 여기 끝나. 그럼 사람들의 평균 만족도는 여기입니다. 근데 똑같이 이런데 중간에 한번 이렇게 됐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사람들의 평균 만족도는 이거와 이거의 평균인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대로 그러면은 중간에 좋았는데 처음에 좋았는데 마지막에 내려가. 그럼 사람들의 평균 어디 있다고? 여기와 여기에 중간에 있습니다. 여기. <laughs> 뭘 평균 그림 이상해. 만족도는 가장 높은 고점과 마지막에 <clears throat> 평균이다. 교과서에 나온 얘기. 교과서에 나온 얘기. 교과서에 나온 얘기. 실제로 기업들이 이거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영화도 그래요. 영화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clears throat> 피크하고 엔딩. 진입은 중요하지 않아요, 별로. 피크하고 엔딩만 기억한다는 거예요. 피크하고 엔딩. 그쵸? YH초님, 유종의 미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유종의 미. <clears throat> 하이라이트와 엔딩의 가운데 값을 사람들의 만족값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전 영화가 아무리 지루하고 재미없어도 마지막 반전이 재밌으면 영화는 평타라는 거죠. 영화는 평타야. 근데 시작이 정말 멋지고 화려했는데 영화가 지루하게 졸려서 끝나면은 졸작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졸작.
이게 생각보다 많이 쓰여요. 생각보다. 예를 들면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코스트코에서 그 마지막에 그거 파는 거, 핫도그 파는 거, 2불에 2,000원에 핫도그 엄청 큰 거 주잖아. 그거 왜 그런다고? 엔딩을 높이려고. 엔딩 값을 높여서 다 팔아 먹은 다음에 얘들이 나갈 때 기분이 좋아야 되니까 괜히 핫도그 싼 거 주잖아. 2달러로. 2달러, 2달러만 주면 엄청 많이 준다고. 그거 왜 많이 줘요? 엔딩의 만족값을 높이면은 그날 쇼핑의 만족도가 올라간다는 거. 계산대 나오면 있는 거. 나오면 있는 거. 엔딩 값을 위한 거예요. 피크 값이 높은 것들이 또 뭐가 있을까? 피크 값이 높은 것들은? 이게 반대도 있어요. 반대도. 뭐가 있냐? 여러분들 수술 받을 때, 치과 치료 뭐 이런 거 받을 때 이게 고통이라고 생각하면 똑같습니다. 미친 듯이 아픈 것과 마지막 아픈 거의 평균값을 여러분들은 보통 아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아파야 돼요? 은근히 아프다가 마지막에 안 아프게 끝나야 되는 겁니다. <laughs> 은근히 아프다. 마지막에 아! 하면서 끝나면은 그날 미친 수술을 받고 온 거예요. 그날 미친 수술을. 그리고 정말 중간에 한번 이빨을 뽑히는 듯한 고통을 한번 느끼면은 평균값이 급속하게 올라가요. 급속하게. 그러니까 모든 수술에서도 특히 미용 관련 수술이나 이런 거에서는 이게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laughs> 중요해. 마지막과 피크가 아, 중요해요. 또 여러분들 그 좀 안 좋으신 분들 계시는데 그 좀 말하기 부끄러운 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큰 거 보실 때 좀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 치 무슨 그 수술도 비슷해요. 그 수술도 <laughs> 이게 일단 부끄러운 수술이긴 한데 거기에서도 고통을 느끼는 게 피크와 엔딩입니다. 그래서
잠식 님이 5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피크와 엔딩.
결론.
그 이게 자르고 묶을 때 아픔과 마지막에 나올 때 어떤 기분으로 나오느냐, 이게 그 가운데거든요.
수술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 수술 만족도가 올라간다.
저같이 튼튼한 사람들은 잘 이렇게 몰라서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수술 직후가 얼마나 안 아프냐, 얼마나 아프냐.
벽제 스테이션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생각보다 게임에서도 많이 씁니다.
아, 그래서 사장님 만족도 올리려고 야근을 하는 거구나.
<laughs> 아, 그래, 그렇게 야근하셨어요, 스테이션님? 게임에서도 많이 써요. 자, 우리 히오스 툭하면 역전 나오잖아요. 내가 그렇게 개판을 쳤어. 게임이 그렇게 재미없는데 왜 이겼는지 모르게 역전이 나오면서 내 엔딩 엔돌핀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만족도가 올라가죠. <laughs> 만족도가. 도대체 내가 왜 이겼는지 모르겠는데 그 히오스 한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개같이 발렸는데 이상하게 게임은 이겼어. <laughs> 그래서 엔딩 이게 물론 근데 그 게임의 문제는 피크가 낮다.
히오스의 문제는 롤 같은 이 피크가 좀 없잖아요. 롤은 이게 피크가 세거든. 야, 내가 트리플 킬 뭐 이런 거 한번 나오고 남들이 10렙일 때 혼자 14렙 뭐 찍고 뭐 무쌍 찍으면 피크가 높잖아. 롤 같은 게임은 피크가 높은데 히오스는 일단 피크가 낮아요. 기본적으로 이 satisfaction이 좋을 수가 없어. 피크가 낮아. 그나마 히오스가 그나마 좀 될 수 있는 거는 엔딩이 정말 우리가 무차별하게 진짜 무자비하게 밟혔는데 롤 같은 경우는 여러분 밟히면은 정말 인간머리 없이 밟히잖아요. 해보신 분 알죠? 정말 학살을 당하잖아. 양민 학살을 당하잖아. <laughs> 양민 학살을 당하는데 히오스는 이상하게 게임이 비벼집니다. 이 게임이 도대체 왜 비벼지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거의 한 20kill을 당했어. 우리 한 5kill 했는데. 근데 마지막 한타에 어찌어찌 저기 한 두세 명 죽더니 <laughs> 갑자기 우리가 이겨! 그러면 야, 뭐, 왜 이겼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겼다. 히오스 했다 그러거든요. 그럼 엔딩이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엔딩이. 롤은 피크가 좋은 게임이고. 그럼 왜 이긴지 잘 모르더라고. 왜 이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깁니다. 와우는 와우. 전형적으로 피크가 높은 게임이죠. 와우는 레이드 그 수십 수백 시간을 박은 다음에 킬 때리는 그 맛. 전 세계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서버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몇 번째 킬 때리는 그 맛. 그 인스가 그 힘든데도 이 피크가 엄청 높은 게임. 피크가 쫙 올라가거든. 여기서 쫙 한번 쫙 올라가는 거. 이 피크 높은 걸로 성공한 게임이죠. 쫙. 그래서 게임 만들 때도 이 피크와 엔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이거 반대로 만들면 실패예요. 실패로. 대표적인 게 용두사미 게임들. 용두사미. <laughs> 처음엔 뭔가 굉장히 거대하게 시작을 했는데 뭐 하다 보니 뭐 <laughs> 피크가 없어. 히오스야. 오, 발리긴 발리는데 왜 발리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옆으로 기는 거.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물론 영화고. 물론 영화. 이게 여러분들이 뭔가 사업을 할 때 항상 이거를, 이 룰을, 룰이거든요. Peak and rule이야. Peak and rule을 잘 생각을 하세요. 뭐가 됐던 간에. 입장보단 퇴장할 때가 중요하다. 입장보단. 사람들은 거기를 생각한다. <clears throat> 잔잔하게 좋은 것보다는 좀 안 좋다가도 뭔가 피크, 기억에 남는 관광지도 마찬가지예요. 놀이공원도 마찬가지고. 이거 만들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거든. 이거 만들려고. <clears throat> 이거 만들려고. 여러분들 뭐 사업을 하거나 뭘 하거나 어떤 레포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레포트도 peak and rule이야. Peak and rule. 룰이란다. 레포트 쓸 때, 자기 이력서 쓸 때, PT 할 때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이거 PT 할 때.
앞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걸 실으면 여러분 끝날 때쯤에 여러분들의 인상이 좀 낮아. 인상이. 이력서도 마찬가지예요. 뒤를 높여요. 뒤를. 물론 뭐 두 갈씩도 뭐 좋긴 한데 마지막에 많은 문제를 제기한 다음에 빠바박 해결하면서 끝내야 돼. 뭔가 그 상쾌한 느낌, 명쾌한 느낌. 레포트도 마찬가지. 이게 심리학적인 얘기도 되니까 레포트도 마찬가지고 PT도 마찬가지고 자기 이력서도 마찬가지고 요거를 생각하면은 상대방의 satisfaction이 올라갑니다. 들었을 때. 마지막을 어떻게 끝내느냐. 마지막을. 앞에 난잡하게 막 문제를 막 얘기해. 막 아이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막 복잡해. 복잡해. 근데 중간에 한번 결정적인 문제가 빠바박 피크로 치고 올라온 다음에 그거를 깨끗하게 해결하면서 끝나면은 가장 만족도가 높아지고 인상적인 PT가 되는 거예요. 아, 쟤는 스마트하다. 앞에는 개뻘 소리 한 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1시간 강연을 들어, 2시간 강연을 들어, 졸려 죽겠어. 근데 마지막에 참신한 얘기를 하면서 멋지게 끝나. 오, 그러면 그럼 멋진. 뮤지컬도 우리 조승우 형님 나오는 뮤지컬 제가 몇 개 봤는데 아, 생각보다 별로였어. 생각보다 별론데 마지막에 굉장히 유명한 노래 한 번 하면서 앵콜 할 때 나와서 제가 얘기했죠. 이거 눈 한번 깜짝하면서 빵 총 쏘는 거 한번 해주는데 그거 한 번에 여자들이 다 쓰러졌어요. 여자들이. <laughs> 그냥 쓰러지더라 진짜. 우리 승우 형님이 나와서 한눈이 깜짝 윙크 한번 해주면서 요거 한번 해줬거든요. 근데 그 앞에 앞줄에 있던 여자들이 쓰러졌어. 이렇게. 농담인 것 같지? 진짜야 진짜. 뮤지컬이 다 끝나고 앵콜 할 때 나와서 굉장히 멋진 노래 이렇게 뭐 잠깐 몇 소절 한 다음에 윙크 한번 하면서 총 빡 한번 하니까 다 쓰러졌어. 다 쓰러졌어. <laughs> 약간 다 쓰러졌어. 야, 그 한 번으로 그 뮤지컬은 성공한 거예요. 그 한 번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스타야 아니냐의 차이인 거지. 그 스타 이거 한 번을 보러 가는 거잖아. 야, 퀸 노래가 뭐 맨날 좋냐. 마지막에 그 뭐야, 우리 그 형이 웃통 벗고 막 이렇게 하고 노래 부르는 거, 이거 한 멋진 거 한번 딱 보여주면은 아우 야씨 뭐 가는 거잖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 조승우 형이, 난 솔직히 남자여서 <laughs> 승우 형이 이거 할 때 나 아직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부끄럽게 싫어 와서 내가 다 부끄럽다고 생각했는데 앞줄은 쓰러졌어요. 그 형 입장에서 그럴 수 있지. 그 형 입장에선 타겟은 내가 아니니까. <clears throat> 그 형 입장에서. 그 형 입장에서 내가 저 학원 말고는 관심이 없잖아. 저 새끼는 왜 왔을까 뭐 이런 생각할 거 아니야. 저 새끼는 왜 저기 와서 앉아있지? 어차피 나는 관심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나를 보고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여튼 그래도 <clears throat> 그 전략이 있는 겁니다. Peak and rule 전략. <clears throat> 사용을 많이 해보세요. 레포트 같은 거 쓸 때, 특히 PT 같은 거 할 때 A 플러스를 받는 비법입니다.